네, 안녕하세요. 온라인 비즈니스 야생에서 살아남기 온창살입니다. 첫 번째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무역 유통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온라인 비즈니스를 운영한 지는 한 6년 정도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많은 초보 대표님들께서 온라인 쇼핑몰을 창업한 다음에 정확한 프로세스를 알지 못해서 시간 낭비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런 초보 대표님들을 위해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할 때 제품 개발부터 판매까지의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한번 정리하는 영상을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은 자연 판매를 위한 일반적인 그런 아이템이 아닌 회사의 주력 아이템, 그러니까 초보 셀러님들이라면 이제 첫 창업 아이템이 되겠죠. 그런 것을 가정하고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알아보는 영상이기 때문에 디테일하고 세부적인 것보다는 큰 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당연하게도 제품 소싱 및 개발 단계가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단계에서 크게 세 가지를 보고 있는데요. 제품의 시장성, 그러니까 수요 많이 나가느냐, 그리고 이걸 노출을 시켜야 되니까 이거에 대한 광고 비용이 합리적인가, 내가 가져오는 가격 대비 광고 비용을 녹일 수 있는 정도가 되느냐를 파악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원가 대비 마진율입니다. 말 그대로 가격 경쟁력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공격적인 플레이가 가능한지 그런 마진율을 보고 있습니다. 이 공격적인 플레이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 폐쇄몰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로 보통 25%를 요구합니다. 더 낮은 것도 있고 요즘 나오는 폐쇄몰들은 오픈마켓과 크게 다르지 않은 수수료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수수료를 감당하고 또 타임딜 같은 행사 같은 걸 진행하려면은 내가 갖고 있는 마진의 폭이 되게 넓어야 돼요. 그래서 공격적인 플레이가 유들유들하게 가능하게 그렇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가 대비 마진율이 높냐 아니냐는 내가 이 제품을 성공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는 큰 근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확장성인데요. 제품의 수명은 절대 영원하지 않습니다. 제품은 사이클이 존재하고 이 제품들을 거의 다 구매를 하고 사람들이 한번 돌았다면은 제품에 대한 주문은 급격하게 줄게 됩니다. 소비재가 아닌 이상은요. 그래서 이 제품을 파생 상품으로 한 다른 확장 카테고리로의 확장이 가능한지를 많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또 다른 추가적인 상품을 발매를 하더라도 사람들이 잊지 않고 찾아와서 내 제품을 살 수 있는 재구매를 유도할 수 있는 그런 확장성이 있는 카테고리인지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는 당연히 제품 생산에 들어가야겠죠. 이제 많은 대표님들께서 이 소싱 과정에서, 그러니까 개발 과정에서 되게 많이 지칩니다. 그래서 제품 생산 과정에서 놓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이 생산 과정이 ODM이든지 OEM이든지 협의를 통해서 원부자재, 패키징 등 다양한 생산 과정에 직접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저희도 제조업을 하고 있지만 제조업체의 입장에서는 요구사항이 없는 거래처만큼 내 입소, 내 마진 챙기기 좋은 거래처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예를 들어서 부자재 같은 경우에도 원가가 천차만별이죠. 그리고 패키징 같은 경우에도 박스가 100원짜리 있고 200원짜리 있고 300원짜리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도 요구사항이 없는 거면은 내 우리 마진 챙기기 좋은 걸로 그렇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제조업체라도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제조업체에 요구해야 될 게 리드 타임, 그러니까 제품을 생산해서 우리한테 입고해주는 그런 기간까지를 확실하게 픽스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픽스를 받았다 하더라도 그 리드 타임에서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 늘 확인하고 전화하고 요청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리드 타임도 이때까지 해줄게요 라고 뭐 확신하면서 막 하는 업체들이 있는데 결국 생산은 밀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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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그런 시간대에 못 받는 그런 과정도 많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자재 및 패키징 최대한 저렴하게 해야 됩니다. 여기 사실 제조업이 마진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물에서, 그러니까 원료에서 내가 마진을 챙길 수가 없다면 원부자재, 아니, 그러니까 부자재, 그리고 또 뭐 패키징 같은 데서 마진을 챙기는 그런 제조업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내가 구해서 보내줄 수 있으면은 내가 구해서 보내주는 게 가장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꼭 챙기시기 바래요. 네, 다음에는 컨텐츠 제작에 들어가게 됩니다. 제 업체 같은 경우에는 제 제품을 생산함과 동시에 컨텐츠의 생산이 들어갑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은 제조업체에 샘플만 빨리 몇 개 만들어서 먼저 뽑아달라 그럽니다. 그럼 저희한테 입고되는 즉시 컨텐츠의 생산이 들어가는데, 이 이유는 요즘 온라인 커머스는 속도전이 생명이에요. 이게 내가 아무리 개발한 제품이라도 바로 한 달, 두 달 안에 뭐 카피 제품이 나오기 마련이고, 내가 뭐 그냥 기본적으로 패킹 갈이 한 뭐 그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게 더 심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생명입니다. 그래서 컨텐츠 제작에 빨리 들어가야 되고요. 상세 페이지의 디자인, 그러니까 뭐 상세 페이지의 레이아웃, 뭐 이렇게 하면 조화로운지, 이렇게 하면 이쁜지, 뭐 폰트 어떤지, 뭐 이런 걸 보는 것보다는 고객의 저항을 무너뜨릴 후킹 카피, 그러니까 멘트, 소구점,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게 훨씬 효율이 좋습니다. 요즘은 뭐 영상으로 대체가 가능하니까요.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빠르게 생산을 하셔야 됩니다. 자, 컨텐츠 작업까지 끝났다면은 이제 노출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 노출 작업이 가장 중요하죠. 노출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면은 지금까지 했던 고생들이 다 개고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노출 작업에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야 되는 건 단 한 가지인데, 제가 여기 적어놨듯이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제품을 노출한다입니다. 이게 가장 핵심적이고요. 뭐 블로그, 인스타 체험단, 유튜브 인플루언서, 대부분의 오픈마켓 입점 및 등록, 여기 오픈마켓 다 적어놨죠. 효율이 좋은 폐쇄몰 입점 및 등록, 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건 실제로 제가 운영하는 업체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세스고요. 제가 이렇게 프로세스를 맞춰놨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메인으로 진행할 플랫폼을 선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전부 다 여기다 리소스를 투자하면서 진행할 수가 없겠죠. 광고비를 투자하면서. 그래서 내가 여기서 나에게 잘 맞는 플랫폼이 있을 겁니다. 그 플랫폼에 선정을 하고 한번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플랫폼을 발견했다면 지인 찬스를 통해서 지속적인 리뷰를 확보를 해야 됩니다. 이거 무조건이에요. 리뷰 확보가 안 되는 곳에서 컨텐츠가 아무리 좋아도 고객들이 구매 전환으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핵심적인 거, 이것도 별표를 좀 쳐놔야겠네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리뷰가 확보가 됐다면은 메인 플랫폼별 검색 광고를 집행을 하셔야 됩니다. 뭐 플랫폼별로 광고가 다 있죠. 네이버는 뭐 쇼핑 광고, 파워 광고, 쿠팡은 뭐 수동 광고, 매출 최적화 광고, 브랜드 광고 뭐 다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 보면서 본인에게 맞는 그런 금액을 집행을 하면서 효율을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MD몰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뭐 위메프, 티몬, 톡스토어 같은 거, 이렇게 MD들이랑 소통하면서 행사구좌를 잡고 뭐 타임딜 같은 거 잡고 뭐 이런 플랫폼들이 있죠. 이런 MD들과 지속적으로 컨택을 하셔야 됩니다. 초보 셀러들이 가장 이제 안 되는 게 이런 거거든요. 내가 뭔가 연락을 취하고 이런 것들이 잘 안 됩니다. 사실 유통은 흐를 유자를 써가지고 사람들과 계속 소통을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좀 더 내가 많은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몰들 무서워하지 마시고 MD들과 적극적으로 처음에 까이는 거 뭐 그런 거 무시하시고 계속 계속 들어가 보세요. 계속 계속 들어가다 보면은 언젠간 좋은 구좌로 그런 딜들이 들어오고 그렇게 한번 행사를 한번 쭉 빼고 나면은 매출이 뭐 수천만 원 뭐 이렇게 크게는 억 단위로도 가죠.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행사 홍보를 위한 각종 커뮤니티 활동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내가 만약 행사가 꽂혔다면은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이 행사를 홍보하기 위해서 뭐 여러 커뮤니티들이 있죠. 뭐 그런 핫딜 커뮤니티들 뭐 그런 것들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사람들을 끌어모아야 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체험단들은 왜 진행을 해야 되느냐라고 이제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체험단 진행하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네이버 같은 이제 거대 포털에서 고객들이 제품명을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것과 안 나오는 것에 대한 신뢰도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는 이거 메인 제품을 그렇게 가정을 하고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뭐 정말 들러리 제품들, 뭐 팔아도 되고 안 팔아도 되는 제품들은 이렇게 할 필요는 없겠죠. 근데 내가 이걸로 사활을 걸었다는 제품들이면은 네이버에 결국 고객들이 내 제품을 검색했을 때 후기 나오고 블로그 리뷰 나오고 인플루언서 나오고 하는 것들은 신뢰감에 대해서 엄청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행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뭐 MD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쿠팡에서 물건을 엄청 잘 빼고 있어요. 쿠팡에서 물건을 잘 빼고 있는데 뭐 다른 뭐 예를 들어 위메프 MD라고 할게요. 위메프 MD가 잘 나가는 걸 봅니다. 그러면은 연락이 와서 우리가 좋은 조건으로, 좋은 수수료 조건으로 그렇게 행사를 맞춰주겠다, 진행해볼 의사가 있느냐, 뭐 이렇게 물어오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전체적으로 한번 프로세스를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건 저희 업체에 뭐 그렇게 제가 운영하는 업체의 프로세스예요. 그래서 A부터 Z까지 정말 큰 틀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초보 셀러님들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